54번입니다. 자, 미분방정식이 이런 멱급수 형태의 해를 가지려면요. 자, 일단 이게 xn승이죠? 자, xn승은 x-0 n승. 자, 근데 보통 이게 0인 게 나옵니다. 즉, x가 0에서 자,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, 즉 y2 prime 더하기 px, y prime 더하기 qx. 자, 요 x는 0에서 요 px랑 qx가 해석적이면 됩니다. 자, 해석적인 거 그냥 간단히 하겠습니다. 그냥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즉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죠? 즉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거 찾아주면 되는데, 자, 문제 풀 때는 그냥 연속인 거 봐주면 돼요. 자, 지금 여기 1. 자, 여기서 1은 지금 qx 자리죠? 다 상수니까 당연히 연속입니다. 자, 그리고 요게 2번, 여기도 qx죠? 자, x 0 넣으면 1이죠? 당연히 연속이고요. 자, 지금 계속 px는 다 0이네요. 자, qx만 나옵니다. 이 0 넣으면 자, 2에 0, 1 연속입니다. 자, 4번만 유일하게 표준형이 아니네요. 자, x로 나눠주면 y2 prime 더하기 x분의 1 y prime 더하기 y는 0. 자, 얘가 px고요. 1이 qx입니다. 자, qx는 상수함수니까 당연히 연속이고요. 지금 x분의 1, 즉 x가 0일 때 연속이지 않죠? 자, 그래서 정답은 아주 쉽게 4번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